자, 그 다음에 변동구조. 변동구조는 뭐 아까 마찬가지로 시간에 따라서 구조 자체가 변해가는 경우를 갖다 얘기를 하고요. 혼합구조라는 거는 이런 여러 가지, 이 대부분의 웬만한 사이즈의 서비스나 프로덕트나 뭐 다 혼합구조예요. 기본적으로는 대부분 계층 구조를 갖다가 근본 구조로 가져가고, 그 다음에 어떤 특정한 부분에 한해서 걔네들을 갖다가 이런 순차적인 구조나 네트워크 구조나 그리드 구조로 바꿔주는 그런 형식으로 진행을 갖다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정보 구조를 갖다가 만들어내는 그런 작업도 굉장히 임팩이 큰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새로운 서비스나 상품이나 이런 걸 생각할 때 내가 요거에 맞는 새로운 형태의 데이터 또는 information architect를 갖다가 가져간다면 뭘로 가져갈 수 있을까? 사실은 구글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컨셉은 새로운 데이터 아키텍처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이런 엄청난 큰 산업이 만들어질 수 있는 게 그 새로운 형태의 데이터 아키텍처를 가져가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지난번에 했던 그 hub and spoke라고 하는 그런 개념인데, 이 그냥 무조건 이렇게 난삽한 네트워크 구조가 아니라 어떤 그 안에 허브이 있고 그 허브로부터 이렇게 만들어진 스포크들이 만들어져 가지고 움직여지는 데이터 구조가 뭐 새로운 데이터 구조, information architecture가 될 수 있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기존에 나타나는 이런 것들 이외에 새로운 형태의 데이터 아키텍처, 뭐 information architecture 뭐가 있을까, 이런 것도 굉장히 고민스러운 거고, 또 거기서부터 경쟁적인 장점이 나올 수 있는 거고요. 이런 information architecture를 갖다 설계하는 방법은 아까 얘기했지만 뭐 원자료를 수집하고 분류하고 구조를 만드는 단계고요. 자료를 수집하는 단계는 여러분들이 이미 많이 했어요. 맥락 분석, 사용자 분석, 기술 분석, 과업 분석하면서 이미 많이 데이터가 축적됐고, 거기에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했던 컨셉 디자인을 하면서 기본 구조가 뭐다 하는 게 어느 정도 나왔다고. 이제 거기에 벤치마킹하는 자료까지 집어넣죠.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트위터 사례나 뭐 블로그 사례 같은 걸 보면은 대표적인 데이터들을 어떻게 collect 하는지가 많이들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분류하는 방법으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clears throat> 대부분 요새는 다 포스트잇 가지고 해요. 뭐 엄청난 하이텍 가지고 할 것 같은데 안 그러고 그냥 그 3M에서 나오는 포스트잇 카드 가지고 해요. 그게 그냥 가장 low-tech이면서 가장 effective해요. 그거 뭐 엑셀 파일로 만들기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하는데 결국에 가서 다시 다 돌아가가지고 포스트잇 카드로 해요.
그래서 그런 포스트잇 카드를 갖다 하는 경우, 정보 구조를 갖다 전하는 건 전반적인 구조는 계층 구조로 가고요. 그 부분적으로는 이제 그 계층 구조가 설명하지 못하는 특정한 부분에 아까 얘기했던 순차적인 구조라든지 그리드 구조라든지 네트워크 구조라든지 뭐 folksonomy라든지 이러한 구조들을 갖다가 적용하는 식으로 움직이고요. 이 전반적인 그 계층 구조를 갖다 결정할 때 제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깊이를 얼마나 가져가고 넓이를 얼마나 가져갈 거냐. 이걸 넓고 얇은 구조로 갈 거냐, 넓고 엷은 구조로 갈 거냐, 아니면 깊고 좁은 구조로 가져갈 거냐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decision making point예요. 그거는 이제 시스템의 성격에 따라서 또 상품이나 서비스를 사용하는 환경에 따라서 내가 좁고 깊은 구조로 갈 건지 아니면은 넓고 얇은 구조로 갈 건지 하는 걸 갖다 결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항해 구조를 설정을 합니다.